광일이 어디 있어?
그게
니들이 나 모르게 쉬쉬하는 거 내가 모를 줄 알아? 고얀 너들.
죄송합니다.
광일이한테 무슨 일 생긴 거야?
실은 차 사고를 당해서요.
뭐야?
걱정 마십시오. 다행히 다친 데는 없습니다.
아, 장손이 사고가 났는데 어떻게 걱정을 하네? 아니, 이것들이 보자 보자 하니까.
아버님 걱정하실까 봐 그런다는 게, 아유, 죄송합니다.
아, 광일이 상태는?
정말 하늘이 도왔는지 아무 이상 없습니다. 안 그래도 오늘 태어나면은 말씀드리려고 했습니다.
아, 정말 괜찮은 거야?
예.
에휴, 어쩐지 내 꿈자리가 안 좋더래니. 아, 참, 그 내가 취소하려는 건 취소했지? 아, 우태양이 말이야.
예, 취소했습니다. 네.
잘했어. 아휴.
근데 왜 결심을 바꾸신 건지.
우연히 오태양 그놈 딸을 봤어. 어린 딸하고 같이 있는 그놈을 보니까 마음이 약해지더라고. 그놈이 잘못되면 저 어린 딸은 어떻게 되나 싶어서.
그래서 마음이 변하신 거예요?
이미 한번 죽이려다 실패한 놈이야. 아니, 차와 함께 강물 속에 빠졌다가 태풍까지 뚫고 살아난 놈이라고. 하늘이 돕지 않는 한 불가능한 일이지. 그 하늘이 살린 놈을 또 다시 죽이려고 한다면은 그때는 왠지 하늘도 우리를 가만두지 않을 것 같네.
아버님도 이젠 많이 약해지셨습니다.
하늘로 돌아갈 날이 가까워지는데 나라고 별 수 있겠나. 어쨌든 광일이 일까지 듣고 보니까 안 하길 정말 잘했어. 만에 하나 광일이가 잘못됐으면 땅을 치고 두고두고 후회했을 거야.
하늘이 오태양 그놈을 살린 것처럼 하늘이 우리 광일이도 살렸어요. 둘 중에 하나만이 살 수 있다면 전 당연히 우리 광일이를 살릴 겁니다.